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드디어 삼성의 최신 스마트폰 갤럭시 S22 시리즈가 발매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구매를 해주셨고 사전 예약도 굉장히 주문이 많이 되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이 시리즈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것은 아무래도 모든 스펙을 몰빵한 울트라 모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울트라 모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색상 화이트와 블랙이 있습니다. 이 색상은 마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요거를 비교하는 것처럼 굉장히 고민이 되실 거예요.
Who do you love more, your mommy or your daddy?
Mommy.
Why?
Daddy.
화이트가 너무 심플하고 또 깔끔하고 블랙도 너무 또 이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둘 다 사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대신 사봤습니다. 화이트와 블랙 모델 색상의 실물 느낌을 비교하는 영상을 담아봤고요. 그리고 이 각 색상들을 투명 케이스에 씌웠을 때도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갤럭시 S22 울트라 화이트와 블랙 색상 지금부터 실물 느낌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S22 울트라 화이트와 블랙 한번 디자인 비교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뒷면이죠. 기본적으로 이번 시리즈는 뒷판이 다 무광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빛에 비칠 때 은은하게 색깔이 변하는 게 참 이쁘죠. 와, 근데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블랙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이쁩니다. 실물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확실히 이 카메라 자체도 검은색이다 보니까 이 카메라와 이 뒷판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느낌입니다. 반면에 화이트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가 이제 검은색이고 이 뒷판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카메라가 유별나게 좀 튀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자, 여기 윗부분을 보시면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실버 색깔, 약간 메탈 느낌의 실버 메탈 느낌으로 전반적으로 색깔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죠. 이게 굉장히 화이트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는 실버 메탈로 사이드가 이루어져 있다면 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블랙 메탈 같은 느낌인데 유광 재질입니다. 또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요. 여기는 무광인데 여기는 유광이다. 그래서 굉장히 이쁩니다. 정말 진짜 정말 진짜 이쁩니다. 괜히 블랙 색상이 인기가 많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고, 확실히 이게 보시면 여기 액정에 이 베젤 라인, 이 베젤 라인과 옆에 또 이 메탈 검은색 라인, 또 뒷면에 또 이렇게 무광 검은색이 일체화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훨씬 더 되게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은 받습니다, 확실히. 그런데 이제 화이트 같은 경우는 색분할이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죠. 이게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이 실버 메탈 이쁘죠? 이것도 유광으로 반짝반짝 빛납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직접 가셔서 이 실물들을 한번 구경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 블랙 같은 경우는 봐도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고, 아, 되게 매력적이네요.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 자, 그리고 S펜을 한번 봐야겠죠. 아, 이게 S펜이 조금 아쉬운 게 요런 차이가 있네요. S펜은 전반적으로 색깔은 똑같은데 요 꼭지 라인, 요 끝 라인이 화이트는 이렇게 실버로 처리되어 있고 블랙은 유광 블랙 색깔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펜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한 것 같습니다. 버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실버는 그 실버 색상 유광 실버 메탈 재질로 이렇게 해놨고, 블랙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이렇게 색깔이 다 일체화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습니다. 보면은 더 헷갈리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투명 케이스를 착용했을 때 어떤 모습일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투명 케이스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리뷰했던 빅소 제품의 투명 케이스고요. 뒷판이 PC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에 위, 아래가 TPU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먼저 화이트부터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화이트 제품을 끼면은 이게 확실히 되게 깔끔하네요. 되게 심플해 보이고, 자, 보세요. 이런 느낌입니다. 투명 케이스다 보니까 이 옆 라인에 메탈 실버 색깔이 다 이렇게 비치죠. 햇빛에 비추면 또 반사가 되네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무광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화이트는 너무 이쁩니다. 자, 보셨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블랙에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야, 약간 이게 케이스를 끼우니까 삼성닷컴에서 한정 색깔로 팔고 있는 그래파이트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약간 색상이 연해졌어요. 이 투명 케이스를 씌우니까 그레이 느낌이 좀 납니다. 자, 영상에서도 이게 느껴지시나요? 약간 그래파이트 느낌. 신기하네요. 그리고 옆에도 다 블랙으로 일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블랙은 투명 케이스를 씌우니까 이 케이스가 좀 더 돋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블랙도 <laughs> 이쁩니다. 네, 투명 케이스는 정말 진리예요. 그립감도 나쁘지 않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야, all black이 진짜 진짜 매력이 쩌는 것 같아요. 야, 이거 고민되시겠는데요? 화이트와 블랙. 진짜 이번에 너무 깔끔하게 디자인들이 잘 나왔기 때문에 어떤 색상을 선택하실지 좀 많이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빛을 비추면 또 은은하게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하지만 할 수 있다면 생폰으로 들고 다니는 게 제일 이쁠 것 같긴 해요. 이게 진짜 와, 디자인이 미쳤습니다. 색깔이 봐도 봐도 안 질려요. 약간 직사각형의 보조 배터리 같은 느낌도 있는데 이 카메라 이 디자인 때문에 약간 이 물방울 디자인, 예전에 이제 벨벳이 품었던 이 디자인 때문에 깔끔해지고 이뻐진 것 같습니다. 고민 많이 되시겠어요?
어떠셨나요? 색상 결정하셨나요? <laughs> 사실 이게 봐도 봐도 좀 많이 고민이 되죠? 화이트도 너무 이쁘고 블랙도 너무 이쁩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하고 어떤 케이스에도 잘 어울리는 반면, 또 블랙 같은 경우에는 정장이 또 기가 막히고 또 보면 볼수록 질리지 않는 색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모델을 화이트를 썼다면 그 다음에는 블랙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를 쓰고 뭐 그렇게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매번 색상을 고를 때마다 고민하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가장 기본이 되는 색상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부디 고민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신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